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의 사랑 안에 참 정의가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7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심이라. 아멘. 우리 중에는 새 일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새 일을 시작하면서 축복하고 새로운 결심을 하면서 아름다운 미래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새로운 일이나 새로운 결심이 축복의 미래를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축복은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 새로운 결심으로 새 일을 시작했으나 고난이 물러간 것이 아니라 더 큰 고난으로 들어갔고, 하나님의 복이 아니라 마귀의 저주를 받았습니다. 31세의 직장 여성이 자기에게만 축복이 비껴간다고 처절한 심정으로 이야기를 시작하였습니다. 나는 이 직장에 들어오기 위해서 금요일마다 철야 기도를 드리면서 주님께 매달렸고, 날마다 학원에 다니며 공부하고 또 날마다 마음 졸이는 생활을 하였습니다. 나는 지금의 직장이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 직장에는 기도도 노력도 없이 들어온 사람들이 많이 있고, 이 직장의 좋은 자리는 소위 백이 있는 사람에게 돌아가고 나 같은 사람은 변두리로 몰렸습니다. 이런 직장에도 하나님의 정의가 있는 것입니까? 믿음의 출발점은 나와 세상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세상은 타락한 세상입니다. 하나님보다는 나를 먼저 찾고 이웃보다는 자기를 더 사랑하여 자기 중심, 자기 이익, 자기 영광을 구하는 세상입니다. 세상을 먼저 보고 나를 보면 절망이 세상에 옵니다. 믿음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죄에 빠진 사람을 이처럼 사랑해서 자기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을 보고 믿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됩니다.
새 일을 함으로 새 세상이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옳고 그름을 밝히고 잘못을 시정하여 정의의 세상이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불의하고 악한 사람까지 품어 안고 축복할 때에 진정한 하나님의 정의가 섭니다. 타락한 세상의 죄악을 지시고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정의가 회복됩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천국 시민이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타락하여 고난과 저주에 빠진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어 독생자를 보내시고 그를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신 하나님, 나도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불의하고 악한 사람까지 품어 안고 축복하게 하소서. 예수님 안에 있는 복음을 전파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타락하여 고난과 저주에 빠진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어 독생자를 보내시고 그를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나도 예수님이 영으로 충만하여 불의하고 악한 사람까지 품어 안고 축복한다. 예수님 안에 있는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귀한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목마른 사막길에서 샘물과 같도다. 굶주린 나의 영혼을 만나로 먹이고 내 갈 길 밝게 비추니 그 말씀 귀하다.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기둥 주 백성 앞에 나타나 인도해 하늘의 깊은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주 말씀 밝히 알도록 늘 도와주소서. 아멘.